안녕하십니까, 코인 개코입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뉴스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미국 증시가요, 현재 다우가 마이너스 일 점 이칠 빠졌고요. 그리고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마이너스 일 점 사칠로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건강한 조정으로 보고 있고요. 조정 후 다시 랠리를 펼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가시면요, 어, 증시가 나와 있는데요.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 나스닥 에스앤피가 있는데요. 전고점을 탈환하고 조금 건강한 조정을 하고 다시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탈환하고 조정 후 다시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일도 마찬가지로 다시 약간 소폭의 조정, 골드도 약간 소폭의 조정, 유로화도 마찬가지로 소폭의 조정. 밑에는 나스닥과 달러 인덱스가 이런 식으로 빠져줘야지 비트코인이 슝 하고 이렇게 올라가겠죠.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좀 빠지다가 다시 땅바닥을 만들고 다시 올라갈 것으로 보고요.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쯤 비트코인을 좀 비중을 좀 줄이고 메이저 코인을 담으셔야 됩니다. 메이저. 메이저 코인은 강한 놈으로 담아야 되는데, 강한 놈이 뭐냐? 강한 놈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발란체 요런 거 담으셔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에이다, 니어, 솔라나, 폴카닷 요런 놈들이 강하거든요. 비트코인 비중을 좀 줄이고 요런 솔라나, 아발란체, 니어, 이지엘디, 솔라나, 폴카닷 이런 거를 담으셔서 큰 수익이 날 수 있도록 계좌 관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팁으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산타 랠리 준비 다 되셨나요? 다음 주부터 일월 초까지 산타 랠리가 시작될 것으로 저는 강력하게 밀어붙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점에 있는 코인들 아니면 힘이 좋은 코인들 담으십시오. 쓸어 담으세요. 지금 불장 들어갑니다. 산타랠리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투자하는데 많이 힘들 걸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소중한 구독자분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서 큰 힘이 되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하는 마음에 감사 이벤트 하겠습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가스코인 여덟 개를 제가 직접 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사팔육사 이삼일사 숫자 육 문자로 보내주신 분 한해 보내드리겠습니다. 때론 부족한 방송이 될 수 있지만 항상 노력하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제 링크를 달았거든요. 여기 채널에, 유튜브 채널에 소통방이라고 있죠. 여기에 문의를 주십시오. 여기에 문의를 주시면 어, 여러분들이 물린 코인 또 상담할 수 있게 소통방도 열려 있으니까 어, 무료니까 들어와서 어, 여기 구글 폼 유알엘 들어와서 하시면 되고요. 숫자 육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선물 현물 리딩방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요.
있습니다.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뉴스 해드리겠습니다. 뉴욕 코인 시황 마감, 범위 내 소폭 상승, 솔라나 팔십 달러 돌파, 비트코인 장중 사십사 케이 상회하고 이야기. 솔라나가 팔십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최근 한 삼, 세 달 전에, 세 달 전에 이만 칠천 원 정도 했었거든요. 현재 지금 십일만 원 정도 됩니다. 원화 가격으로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죠. 전고점은 삼십만 원 정도 됩니다. 작년 불장 때 삼십만 원 정도 찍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십오 년 두 배 내지 세 배 정도 가지 않을까요? 뭐 삼십만 원이었으면 뭐 육십만 원에서 뭐 구백만 원, 아, 구십만 원 정도 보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사십오 케이 정도 최고치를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코인원 비트코인 차트, 원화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코인원 원화 비트코인 차트건데요. 보시면 현재 약간의 소폭 조정을 주고 지금은 오천육백만 원 지지를 하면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위에 육천백만 원 정도의 저항이 있는데요. 여기 뚫으면 칠천구백만 원 정도 전고점 탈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티에프 승인과 함께 전고점 탈환을 하겠죠. 그러면서 이티에프가 승인 기대감으로 쫙 올랐다가 승인 난 동시에 이렇게 조정을 받겠죠. 한 절반 정도 이상. 이런, 이런 다음에 다시 우-, 지지하면서 횡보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이 이어지지 않을까, 제 나름대로의 시나리오를 여러분들께 공개를 했습니다. 원래는 대부분 요런 식으로 요렇게 눌렸다가 크게 좀 눌렸다가 가는, 폭발적으로 가는 힘이 있는데 최근에는 그렇지 않고 약간 눌리고 약간 눌리고 바로 가는, 어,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티에프 승인이 그리고 그 금리 인하에 삼월달 금리 인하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이 더욱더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것 같고요. 여러 자금들, 기관 자금들도 마찬가지로 많이 들어오는, 들어온다는 소식이 항상 나와 있습니다. 고래 세, 세력들도 마찬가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라나나 아발란체를 제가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솔라나 아발란체는 솔라나는 현재 네 시간 봉으로 만 천구백 원 정도를 뚫어줘야, 어, 위에 이런 식으로 만 천구백 원 정도 뚫어줘야 십삼만 원 정도에 다시 안착을 해주고 다시 여기서 다시 올라가면 십오만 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오만 원 정도, 음, 보고 있는데 목표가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이 일만 천구백 원 정도 여기에서 종가를 지지하느냐, 지지하면 이런 식으로 캔들이 지지를 하고 확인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캔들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지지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십자 도지가 나옵니다. 십자 도지가 나오면서 이걸 지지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위로 올려가는 패턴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다시 여기서 또 눌려주고 다시 이런 식으로. 솔라나는 힘이 좋고요. 거래량도 지금 워낙 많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구간입니다. 하지만 지금 과매도, 어, 과매수 구간이어서, 어, 지금 힘은 상당히 좋습니다. 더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일단 특징은 이제 과매수 구간이라는 거, 빨간색이라는 거. 하지만 세다는 거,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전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십일만 구백 원에 지지를 하면 거기서 매수를 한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힘이 좋은 아발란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네 시간 차트인데요. 횡보를 하고 힘을 모으고 쌍바닥을 만들고 다시 여기서 여기서 여기 만 천구백팔십 원을 뚫어주는지, 뚫어줘서 종가가 요렇게 마감을 하고 여기서 이렇게 도지 캔들 만들고 다시 쭉 올라가는지, 그래서 여기서 또 다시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지, 목표가는 일단은 네 시간 봉으로 육만 구천 원 정도 보시고요. 이 차는 칠만 칠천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포인트는 육만 천구백팔십 원을 뚫어주고 지지를 하냐 해서 다시 올라가냐, 지지를 하면 여기서 십자 도지가 나올 거예요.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목표가 일 차, 이 차를 지정가를 걸으시면 됩니다. 이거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확인 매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요. 현재 과매수 구간은 아니지만 어, 그 근처에 와 있는데 힘이 좋아서 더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뉴스 하나 하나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세계 사십이 개국 올해 암호화폐 규제 논의 글로벌 기술 채택 가시화라고 했는데요. 요 뜻은 어, 제도권에 들어가겠다, 전 세계가. 근데 미국부터 일단 미국이 먼저 빨리 암호화폐 어, 규제 논의를 설정해서 하시면 한국도 마찬가지로 따라갈 것입니다. 한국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따라갈 거고, 그리고 폭스 비즈니스가요, 현물 이티에프 일월 팔일 이후 승인 확신이라고 이야기가 나왔고요. 어, 여기 비트코인 일월 이티에프 승인 거의 확실, 케이 삼십삼 리서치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도 일월 아니면 삼월로 보고 있는데요. 어, 일월 달에 승인이 나면 더 좋죠. 시장이 그만큼 유입 자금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여기 현재 비트코인 사만 이천 달러 회복하고 사만 이천육백 달러 거래되고 있다. 지금 현재 지금은 사만 삼천팔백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일월 중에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거의 확실이라고 기사가 계속 나오네요. 여기도 세계 최대 자산관리사 블랙록이 일월 십일 마감일을 예, 보고 있고요. 일월 십일까지 어, 블랙록도 승인 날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현물 비트코인이 일월 십일 승인 연기 시 매도를 이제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매도를 언제냐? 일월 구일 정도, 일월 구일 정도에 매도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왜냐면 승인이 나오면 승인빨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승인 나고 나서 떨어지니까 그 전에, 승인 나기 전에 한번 우리가 매도를 하고 다시 밑에서 잡을 수 있는 전략으로 쭉 이거를 눌리고 조정 나오면 그게 잡고 이십오 년까지 바라볼 수 있게 길, 길게 롱텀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하면 쭉 올라가고 쭉 빠질 수 있습니다.
그거 항상 명심해. 이티에프 승인 삼십 년간 가장 중요한 금융 이벤트 이십사 년이 될 것으로 비트코인 가치 크게 증가한다. 마이클 세일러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양반이, 이 아저씨가 비트코인을 하락할 때마다 모았습니다. 하락 나오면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적립수, 적립식으로 그냥 떨어질 때마다 계속 모았습니다. 이분은 회사 씨이오라, 마이클 세일러 이분은 회사 씨이오라 어, 담보 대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담보로 대출을 할 수가 있고요. 요거로 해서 다시 현금을 다시 비트코인으로 다시 사고 계속 계속 사죠. 어, 떨어질 때마다. 어, 마이클 셀러가 블룸버그 인터뷰를 했는데요. 비트코인은 정부가 보유한 국고 자산을 등장할 것으로 전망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앞으로 정부가 부유한 국고 자산으로 등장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가가 비트코인을 항상 국고로 사들이는 엘살바도르도 있, 있지 않습니까? 그 대통령, 그 대통령도 있으니까 그렇게 돼. 비트코인 이십사 년 이억 정도 갈 가능성이 있다. 어? 크립토 퀀트가 여섯 가지 긍정적 요인 제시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한번 볼까요? 크립토는 이날 보고서에 미국의 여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발생 수요, 연준 금리 인하 전망, 상승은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이유는 비트코인 가격 단기적인 최소 오만 달러 끌어올릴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valuation 네트워크 활동과 비트코인 반감기가 사 년 만에 있죠. 거기다 이제 거시 경제 전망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이 증가하는 배경이 있고요. 이번 사이클 고점은 십육만 달러, 약 이억 원 정도, 원화로 이억 정도 갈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신규 공급이 절반으로 축소되는 반감기 사 년마다 찾아오, 찾아오는데요. 다음 반감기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로 예정돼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페드워치라고요. 미국의 금리 인상을 확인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인데요. 현재 삼월 달에, 어, 내년 삼월 달에 금리 인하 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나왔습니다. 팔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러면 거의 될 확률이 삼월 달에 될 확률이 금리 인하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산시장에 더욱더 자금이 몰려와서 크게 상승을 하겠죠. 예, 그렇게 간단히 알고 계시면. 갤럭시아 리서치가 엠지 세대가 대이동을 가상자산으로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천이백오십억 불 유입 전망이라고 하네요. 이제 젊은 세대들이 주식보다 자산, 비트코인으로 암호화폐로 디지털 화폐로 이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엠지 세대, 미국의 엠지 세대에 주목하라 라고 이야기가 떴고요. 암호화폐 선호도가 높은 엠지 세대라고 있고요. 점점 수익률이 좋은 쪽으로 자산은 이동을 합니다. 부의 이동 시나리오라고 엠지 세대들이 점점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다음 주부터 산타 랠리가 시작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 어, 트레이더 및 전문가분들도 산타 랠리가 올 것으로 확정을 지었습니다. 지금 알트코인들 이제 불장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고요. 누구 뭐 얼마 벌었다 지금 얘기 많이 나오고 있죠. 구독자분들 대부분 급등하는 알트코인 타다가 물려 계신 분들 아마 칠에서 팔 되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고민을 가지신 분들 주목해 주세요. 현재 내가 보유 중인 코인 답도 없고 다른 거 뭐 들고 싶은데 손실률이 너무 크다. 코인 처음 해보는데 감도 안 오고 뭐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수익 손실 왔다 갔다 해서 갈피를 못 잡고 대응 방법이 어렵다. 이런 분들 위해 무료로 일 대일 멘토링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상담비, 정보료 일절 안 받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뭐 영상 보시는 구독자님, 뭐 비구독자님 수익 잘 보고 있고 이런 분들 혼자 하셔도 되고, 정말 간절하고 손실 때문에 힘드신 구독자분들 여기 번호 있죠? 공일공 사팔육사 이삼일사 문자로 숫자 육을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 한 분 한 분 다 해드리고 싶지만 몸이 하나인지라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뭐 고금리, 고환율, 인플레이션 때문에 월급이 이백에서 삼백 정도 평균인데 조금이라도 돈 벌어 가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님들 여기 보시면 또 실시간 해외 이슈 이십사 시간 공유를 해드리고요. 미국의 지표 발표도 여기서 이 카톡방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더, 전문 트레이더가 이 카톡방에 상주를 하고 있어서요. 어, 선물, 현물, 시그널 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절대적인 무료입니다. 코인 개코가 무료방을 어, 입장을 해드립니다. 여러분 공일공 사팔육사 이삼일사 문자 숫자 육을 누르면 해드리고 있으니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수익 냈던 분들이 참으로 많아요. 여기 보면 토트넘 홋스퍼 어제 많이 급등을 했죠. 그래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백칠십만 원 정도 투자를 했는데 수익이 칠십삼만 구천 원 정도 나서 수익률은 칠십사 퍼센트를 얻어갔습니다. 이렇게 현물도 타점에 잘 들어가면 큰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물론 스윙을 쳐야겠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전문 트레이더들이 정확한 타점을 운영하고 있어서 어, 손실률은 적고 대신 수익권에 크게 수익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지 마시고 여기 들어와서 공일공 사팔육사 이삼일사 문자로 숫자 육을 남겨주시면 이런 큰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으니 항상 어, 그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항상 이렇게 저희 채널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 상당히 감사합니다. 아, 다음에 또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